된다. 얼마나 버틸 수 있겠느냐? 또 하나의 전투를 뒤로 했군. 폭력을 만끽하고 있나? 이 기회를 잡아라.
그냥 4렙을 달리죠. 패치워크라서 그냥 체력 많은 거 믿고 빨리 4렙 달려가지고 이거 4렙에서 게임 굴려야 되거든? 4렙 같은 경우에 이제 국밥, 메탈헤드 요런 쪽으로 게임을 굴려나갈 수 있기 때문에 빨리 4렙 찍어야 되겠다. 칼날 수집가랑 발라드 가수만 사고 reroll? 아니면 지금 생각하니까 플레이를 이렇게 하는 게 맞겠네요. 이게 맞지 않을까?
살릴 거야.
이건 어떤데? 34. 데미지 좀 줄여줄 수는 있을 것 같아?
일어나라. 순수한 모습을 기뻐하라.
야, 50대 50. 라이스 레전드. 와우.
쏟아버렸어.
이게 히드라지.
폭력을 만끽하고 있나?
<laughs> 이게 칼날 수집가지. What?
감미롭고 깊은 블루스를 노래하지.
허허, 딥블루를 노래하지 하레 하레 하레.
용기를 잃지 않게 마음을
이거밖에 안 돼? 먼저 던진다고 이득 볼 수 있는 게 있나?
하찮군. 그래도 네 것이다.
더블 말체자르?
네 힘에 한계란 없다. 의지를 굽히지 마라.
아, 아깝네. 아, 마지막 반반이었네.
문은 열어두어라. 한기가 널 따라 들어올 수 있.
말체자르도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어떻겠느냐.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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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했지만 우리에게 그런 건 없다.
네 싸움을 도울 또 다른 병사다. <laughs>
티콘? 티콘이라 글쎄요. 상당히 자리가 없다. 굉장히 무언가가 합쳐져야 되는데 어쩔 수 없이 앨리스를 팔아야 되는 모습. 여기서 말세아를 합쳐지는 국밥이 나와버린.
듣기 좋은 닭기 소리. 정 원한다면 내가 다시.
아줄샤라님께 바칠 선물이다.
알겠다. 너희 필멸자들의 동전을 받아가라. 적에게 공포를 심어주어라.
그래, 승률 높은 거는 이기자.
영광스럽도다. 허사였구나. 그 하수인들의 형체만.
16피는 남겨놔야 되는 약간 그런 느낌? 16피는 남겨놔야 되지 않을까. 인생일 모르는 거니까. 0.1%의 확률도 만들기 싫으니까. 무언가가 안 나오는 모습. 나와버린 모습. Good.
나에게 어울리는 왕관이다.
오케이, GG. 뒤질 때까지 파밍하는구나 이 미친놈은. 넌 나가라.
오, 스캡스는 좀 많이 무서워. 요거 P1이라도 아껴야 되겠다.
감미롭고 깊은 블루스를 노래하지.
이제 와서 용암 잠복군이라.
계속 흔들어.
정의를 위해.
이제라도 늦지 않았다.
나와 용암이 함께 흐른다. 비록 육신의 저주를 받았지만 그래도 힘을 얻.
근데 여기는 벌써 우승을 해버린 모습인데? 이게 뭐임? 벌써 이미 우승을 해버린 모습. 허허, 그냥 여기는 무조건 우승이네 일단은. 이야, 축하한다. 네가 다 죽여라. 내 알바 아니다.
놈들의 무능함을 만천하에 드러냈구나.
야수를 가고 있는 이세라. 야수를 가고 있는 이세라라. 바나나가 이렇게 많이 풀려있다고? 이 자식 바나나가 아닌가? 근데 진짜 어떻게 아무것도 안 나와버리니? 야수 3이면 메탈헤드 쪽도 아닌데. 난데스까? 메탈헤드를 진짜 두 개를 쓰고 있었던 거 데스네? 딥블루는 신바람 의존도가 매우 높아가지고 딥블루는 이제 좀 너프라고 할 수 있죠. 야, <laughs> 하체 준내 높아요. 와우. 야, 40다리, 60다리, 30다리. 맞아, 사람 치겠어 한대? 이게 뭐 말로만 듣던 숟가락 살인마인가 뭔가 그거냐?
이게 그 말로만 듣던 숟가락 살인마구나. 넌 나가라. 데나트리오스, 너도 나가라. 와, 저 칼렉한테 11 데미지밖에 안 맞은 악마? 얘도 센 건데? 얘도 방금 죽은 애거든요? 이게 이 존나 센 칼렉인데 그거를 11 데미지밖에 안 맞았다는 거는 우르주를 존나게 잘 키우고 있다는 뜻인데? 이거 리로이 안 쓰면 나 죽는다. 이 히드라 그냥 버리자. 우르주 쳐줘야 돼. 아, 야, 그럼 와! 아, 존나 못 싸우는데 일단은? 일단 지긴 했는데 5, 4, 4. 오케이, 죽진 않았다.
죽음은 우리를 막을 수 없다.
뭐 이제는 근데 좀 합쳐질 때 되지 않았니? 오! 아니 킹밥형 형이 합쳐진다고? 허허. 딥블루는 하나 남겨보자. 정열적인 연주가 합쳐질 수도 있으니까. 여기서 정열적인 연주가 합쳐지면 진짜 모를지도? 정열적인 연주가 진짜 나 몇 턴 동안 찾아왔는데 한 번만. 아, 그 한 번만. 그, 아, 그, 어! 난 됐을까?
항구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이거다. 답을 찾았다. 이거다. 답을 찾았어요. 이거예요. 이겼다. 이겼다. 승률. 내가 이겼다. 내가 이겼어.
이겼죠? 어? 어? 야야, 니가 리로이만 정리해봐. 어? 야, 어? 어? 어, 야, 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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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밥햄? 어? 국밥? 오! 오! 네?